네, 비구름이 지나간 하늘은 깨끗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은 13.7도를 보이면서 어제 같은 시각보다 기온이 조금 낮아져서 선선하게 느껴집니다. 낮부터는 기온이 다시 훌쩍 오르겠지만요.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퇴근길에 입으실 외투 챙겨주셔야겠습니다. 낮부터는 다시 초여름 더위입니다. 서울이 24도, 대전 25도까지 오르면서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15도 안팎까지 벌어지겠는데요. 다만 동풍이 부는 강릉은 14도에 머물면서 종일 서늘하게 느껴지겠습니다. 자세한 낮 기온 보시면요. 서울이 24도, 청주 25도, 광주 23도로 대부분 다시 20도를 웃돌면서 포근해집니다. 오늘 수도권과 강원은 맑은 하늘이 이어지겠고요. 그 밖의 지역들은 대체로 흐립니다. 남부 지역 곳곳으로는 오후까지 약한 빗방울이 조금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내일까지는 비슷한 날씨인데요. 주 후반부터는 찬 공기가 밀려오면서 쌀쌀해집니다. 금요일에는 서울의 기온이 7도, 18도를 보이면서 반짝 쌀쌀해지겠습니다. 동해상에는 강풍이 불면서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물결도 최고 4m로 높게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